나 미로 화이바. 마담이 너 보고 하래? 너 조선족이라며? 얼마에 팔렸어? 너 벙어리니? 뭐해? 치워.
저 다 했는데요.
더 있으면 들어가라. 뭐 말해본 똥개매치를 얼쩡 그랬었노.
아줌마, 어, 학교는 언제부터 가요?
엄마라고 부르라니까. 이미 학기가 시작돼갖고 중간에는 안 된다 하더라. 눈깔이 디비는 거 보래. 와, 내가 네 학교도 안 보내줄까 봐.
야! 나가서 룸 치워.
그 미친년 빨대 꽂나?
그래.
룰도 적응 못한 나를 룸에 뭐 얼라꼬는데.
알았어. 내가 조금만 이따 데리고 올게요.
지금 내 거라고!
어머야! 일어나봐. 어머, 니 개안나?
왜 그래? 그 새끼가 그런 거야?
쟤면은 유리 조각이 하나 튄 거 이거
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?
병원은 무슨. 이거 바르면 금방 낫는다. 걱정 말해.